예, 안녕하세요. 성경교사 김재근입니다. 오늘은 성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돌로 만든 성전이 있고 몸으로 만든 성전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역사의 주인공인 시대에는 돌로 만든 성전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은혜의 복음을 믿는 교회가 역사의 주인공인 시대에는 몸으로 만든 성전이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성전입니다. 그분의 몸을 이루는 성도들, 즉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 교회가 이 시대의 성전입니다. 콘크리트와 철근으로 만드는 교회당 건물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사도 바울은 고린도에 있는 성도들을 향해 성전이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영께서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성전, 몸으로 만든 성전은 살아있고 성장하는 성전입니다. 교회가 역사의 주인공인 지금 이 시대에는 바로 교회가 성전입니다. 살아있는 성전입니다. 자꾸 예루살렘을 쳐다볼 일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강조하고 관심을 두어야 할 성전이 어디에 있는지를 분명히 알아야 하죠. 이 시대, 교회가 역사의 주인공인 시대에는 성도들, 교회가 성전입니다. 돌로 만든 성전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성전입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예루살렘 땅에만 성전이 건축됩니다. 예루살렘이 아닌 곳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예루살렘에 돌로 만든 성전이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역사의 주인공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은 교회가 역사의 주인공인 시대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성전, 몸으로 만든 성전, 살아서 성장하고 있는 그 성전에 우리 모두가 더 관심을 두어야 합니다. 종종 이런 말을 듣지요? 예루살렘의 성전 건축 준비가 다 되었다. 제가 보기엔 매우 허망한 말일 뿐입니다. 예루살렘의 돌로 만든 성전은 건축 준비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건축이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이 시대에는 지금 예루살렘에 돌로 만든 성전이 필요한 시대가 아닙니다. 살아있는 성전들이 지상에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루살렘에 건축되는 돌로 만든 성전은 우리 기준으로 사람의 시각으로 설명할 때와 성경 기록을 기준으로 설명할 때 차이가 있습니다. 사람의 시각으로 설명하게 되면 예루살렘에는 과거에 세 개의 성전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솔로몬의 성전이고요. 두 번째는 스룹바벨 성전이고요. 세 번째는 헤롯 성전입니다. 어떤 분들은 스룹바벨 성전과 헤롯 성전이 같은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구약시대 페르시아에서 귀환한 유대인들이 스룹바벨의 지도하에 건축한 성전이 스룹바벨 성전입니다. 기초부터 완공까지 아무리 길게 잡아도 25년을 넘지 않습니다. 그런데 신약성경 요한복음에 보시면 당시에 존재하던 헤롯 성전은 46년에 걸쳐 건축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2장 20절입니다. 또한 사도 바울과 동시대를 살았던 이름난 유대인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헤롯 왕은 그 전에 있던 스룹바벨 성전을 허물고 그 기초 위에 새로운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역사 기록이 그러합니다. 자, 그래서 예루살렘에는 과거에 돌로 만든 세 개의 성전이 있었습니다. 솔로몬의 성전과 스룹바벨 성전과 헤롯 성전입니다. 미래에도 두 개의 성전이 존재하게 될 것입니다. 멸망의 아들이 앉게 될 성전, 즉 대환란 성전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구약 에스겔서에 기록된 왕국에서의 성전이 두 번째입니다. 그런데 성경 기록을 기준으로 해서 설명하면 순서가 약간 다릅니다. 성경 기록을 기준으로 설명하자면 구약 성경에 세 개의 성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의 성전과 스룹바벨 성전과 그리고 에스겔서의 성전입니다. 잘 아시듯이 현대 유대인들은 신약 성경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구약 성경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데 그들의 성경에 세 개의 성경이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성전과 스룹바벨 성전과 그리고 에스겔서의 성전입니다. 그래서 이 에스겔서의 성전을 미래에 있게 될 제3 성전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관점이지요.
아울러 신약 성경에도 두 개의 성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당대 헤롯 성전과 그리고 미래의 멸망의 아들이 차지하게 될 대환란 성전입니다. 이렇게 신약 성경에 두 개의 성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기준으로 시간의 흐름에 따라 묘사하는 성전과 성경 기록에 있는 성전의 설명이 약간 다릅니다. 이것을 구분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말씀드렸듯이 제3성전은 구약만을 인정하는 유대인들의 관점입니다. 이것을 아무 분별 없이 사람들이 유대인을 따라서 제3성전, 제3성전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스룹바벨 성전하고 헤롯 성전을 동일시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 이것은 성경 기록상으로나 역사 기록상으로나 옳은 주장이 아닙니다. 두 종류의 성전이 있습니다. 돌로 만든 성전이 있고요. 몸으로 만든 성전이 있습니다. 지금은 이스라엘 자손이 역사의 주인공인 시대가 아닙니다. 지금은 은혜의 복음을 믿는 교회가 역사의 주인공인 시대입니다. 지금은 교회가 구원받은 성도들이 성전입니다. 살아있고 성장해야 하는 그러한 성전입니다. 예루살렘에 돌로 만드는 성전 건축 준비가 됐다 하는 이런 말보다는 지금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건축되어 살아있고 성장해가는 이 성전에 우리가 더 관심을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교회가 역사의 주인공인 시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감사합니다.